아니 저는 사장이 아니니까 아줌마인데.
이거 쓰셨는데 따로 또 얘를 장만하신 이유가 있나요?
쟤는 석유가 들어가야 되고 껐다 켰다 할 때 냄새가 나.
네. 네.
석유 냄새가 많이 나요.
아, 네네.
그래서 손님들한테 별로 안 좋고, 그다음에 뜨거울 때는 확 뜨겁잖아.
네.
빨갛게 열이 올라오니까. 그러니까 훈훈한 기는 많이 있는데 이제 연료적인 소모가 얘보다 훨씬 많이 되지.
그렇구나. 네. 네.
이 온풍기보다 훨씬 많이 되고.
어, 그럼 저거는 한 달 요금이 얼마나 나왔어요?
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제가 오래 안 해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하튼 전기요금도 있고 석유도 있고, 석유도 은근히 많이 들어가죠.
또 한 석유요금도 있고.
많이 들어가고 세이브는 제가 볼 때는 한 15만 원 정도 세이브 될 것 같아요.
음,
15에서 20은 세이브가 될 것 같아요.
아, 15에서 20.
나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밤에는 이제 온도 한 15도, 18도 해놓고 가면 밤에도 돌아가니까.
그래 좋을 것 같아요. 여하튼
네, 네. 방에 이렇게 난방 안 되는 구석진 곳에 하면은 좋으세요. 네, 뭐 특히 이런데 출입문 있는 데다가 놔서 쓰기에는 굉장히 좋거든요.
효과가 좋아요. 냉기가 들어오는데 얘가 있으니까 냉기가 없고.